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사회의 첫 발을 내민 신출내기 직장인입니다. 아버지는 인테리어 계통의 일을 하시면서 조금씩 살림이 핀 케이스예요. 우리 할아버지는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아빠 밑으로 자녀를 다섯이나 두시고 모든 지원을 다 해주신 후 친구의 자녀까지 걷어서 키웠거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자세히 말해보자면 할아버지는 사업을 하셨는데 동업자가 갑자기 투병 생활을 하게 되어 늦게 낳은 딸을 우리 할아버지에게 보내셨대요. 우리 조부모님은 육남매를 모두 결혼시키고 노후를 즐기고 있었는데 초등학교 고학년인 지인의 아이를 호적에 입적하게 되었답니다. 그때 제가 열 살 때였고 아버지는 뒤늦게 새 여동생이 생긴 것이었어요. 저보다 두 살 많은 누나 같은 사람에게 고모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아버지는 할아버지의 사업 수완을 닮았어요. 새 아이템을 선택하는데 주저하지 않고 많은 조사를 한 뒤 성공으로 이끄는 재주를 가진 분이셨어요. 저는 외아들이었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아버지의 막내 동생인 고모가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대학교로 편입을 했습니다. 부모님은 사업 때문에 바빴고 고모가 공부하면서 제 식사를 챙겨줬어요. 고모는 공부에 바쁜 제 몸 걱정을 해주며 쉬엄쉬엄 하라며 에너지 음료와 종합 비타민을 검색해서 구매해줬어요. 저희 부모님은 일정이 생기면 이박 삼일 출장을 가기도 했는데 고모가 수험생인 제 식사를 챙겨주니 참 편하더라고요. 저는 나름 열심히 공부해서 고모와 같은 대학에 입학했어요. 고모는 초등학생일 때는 좀 통통한 편이었는데 대학 입학 후 지독한 다이어트 끝에 몰라보게 날씬해졌어요. 턱선이 두 개였는데 많이 갸름해졌고요. 고모는 저희 집에 같이 사는 동안 방을 내준 고마움의 표시를 제 식사 차려주는 것으로 가름했어요. 고모는 무척 예쁜 편이었는데 공부만 하는 스타일이었어요. 많은 남자들이 사귀어 보자고 했지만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서 연애는 좀 나중에 하기로 마음먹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대학에 입학하자 고모는 저를 남자친구 대하듯 했어요. 학교에 마음에 드는 남자도 없는데 우리 잘생긴 조카랑 팔짱 끼고 다니는 게 더 좋아라면서 저와 마치 연인인 척하면서 캠퍼스를 걸어 다녔어요. 가끔 학생 식당에서 만나 밥을 먹기도 했고 귀찮은 남자가 보이면 해결해 달라고 눈치를 주기도 했어요. 하루는 강의 때마다 내 뒤에 앉아서 쪽지를 던져주는데 너무 싫어라고 했고 저는 고모를 좋아하는 사람이 어떻게 생겼는지 몰래 구경을 하기도 했어요. 밝고 명랑한 고모에게 저런 음침한 짓을 하는 남자라니 정말 마음에 안 들었죠. 하지만 고모는 적당한 선에서 남자를 잘 쳐내더라고요. 예쁘고 똑똑하고 인기 많은 고모에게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고모는 공부하기도 힘들지만 이십 대에 좋은 일은 하고 싶다며 자원봉사 동아리에 가입하고 싶다고 했어요. 자주 모이는 것도 아니었고 가끔 토요일에 오전 중으로 시설에 방문해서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해 주거나 농촌 봉사활동을 하러 가는데 같이 활동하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별 생각 없이 고모와 자원봉사 동아리에 가입했습니다. 학교에서는 우리가 고모와 조카라는 사이를 아무도 몰랐어요. 좀 친해 보인다고 무슨 관계냐고 하는데 같은 동네 누나라 잘 아는 정도라고 둘러댔습니다. 첫 자원봉사는 봉고차를 타고 한 농장에 가는 일정이었어요.
여러분은 썰이모의 영상을 재미있게 듣고 계십니다.
학교 앞에서 모였고 대장 형이 한 시간쯤 운전을 해서 어떤 농장에 가더군요. 구체적으로 말하기는 그런데 농산물을 대거 수확해서 도매로 넘기는 곳이었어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농사일을 해봤어요. 열두 명 정도 봉사를 했는데 준비해간 도시락도 같이 먹고 참 보람된 시간이었네요. 한 달에 한 번씩 봉사활동을 다녔고 대망의 농촌 봉사활동을 가게 되었어요. 부모님이 화초를 가꾸는 모습을 본 적은 있지만 작은 화분 하나 내 손으로 심어본 적이 없는 저에겐 너무도 낯선 모습이었어요. 동아리 회원들은 마을회관에서 자기로 했습니다. 새벽부터 일어나서 주민들이 시키는 일을 하고 저녁에는 어두컴컴한 시골길을 돌아다니면서 반딧불이를 처음 보고 놀란 적도 있었어요. 회원들 중에는 이 자리를 빌려 고모에게 대시하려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눈치채고 고모 옆에 껌처럼 달라붙어서 고모를 지켜줬어요. 마지막 날 이장님이 챙겨주신 수박과 참외를 먹으며 술을 한 잔 먹었는데 다들 안 해본 일을 해서 그런지 모두 일찍 잠이 들었어요. 그동안 고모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가도 저와 눈이 마주치면 가벼운 웃음을 지어주면 마음이 참 묘해지더군요. 모두들 잠든 그날 짐만 쌓여있는 작은 방에 들어가 고모에게 고백을 했습니다. 고모랑 같이 학교 다니고 동아리 활동도 같이 하니 너무 행복하다고. 고모는 어때? 하고 물으니 고모도 사실 다른 남자와 몇 번은 만남을 가졌는데 아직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었다고 하더군요. 고삼 때부터 제 식사를 챙겨주면서 나름 정이 많이 들었는데 지금은 성숙한 남자가 돼 가고 있으니 고모도 내 생각 많이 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우리는 그날 함께 있었어요. 우린 둘 다 처음이라 많이 서툴렀어요. 창문을 살짝 열고 잤는데 새벽 공기는 서늘하더라고요. 다행히도 동아리 회원들은 동이 튼지도 모르고 계속 자고 있더라고요. 고모와 그날 이후로 둘만의 비밀이 생겼고 몇 년간 잘 만났어요. 고모는 직장에서 남자친구를 만나 사귄 지 좀 됐고요. 저도 여자친구가 있어요. 고모는 작년에 결혼했는데 이제 슬슬 아이를 가지려고 한답니다. 할아버지는 막내딸에게 시내에 있는 작은 오피스텔을 증여해줬고 잘 가지고 있다가 노후 자금으로 쓰라고 하셨어요. 고모부는 고모의 이상형에 가까워요. 자상하고 성실하고 유머 감각이 뛰어나죠. 대가족인 처가에도 잘 오고 제게 용돈도 잘 줍니다. 회사 다니니 돈은 안 줘도 되고 우리 고모 좀 잘 봐달라고 하는데 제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고모는 나한테 조카랑 많이 친하니 잘 챙겨줘야 한다고 했다네요. 사실 고모는 처음 부부싸움하고 저에게 전화를 했어요. 커피숍으로 나오라고 하길래 부랴부랴 나갔죠. 고모가 유부녀가 됐으니 마음을 정리한 건 맞아요. 싸운 이유를 들어보니 나중에 기억도 안 날 사소한 것이더군요. 하지만 저는 고모의 편을 들어줬어요. 그래야 고모 마음이 편할 테니까요. 고모를 달래주고 이제 고모부랑 잘 살아야지. 나도 결혼 준비할 거야. 우리 이제 좋은 추억만 남기자고 했어요. 고모는 아쉬운 표정으로 집에 돌아갔어요. 며칠 후 할아버지 생신이 있어서 모두 모였는데 고모는 밝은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내 처지 여자인 고모가 어떻게 사는지 촉을 세우고 있긴 해요. 하지만 각자 가정을 위해 서로의 욕심보다는 좋은 추억만 가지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